안녕하세요. 오늘은 RAII라는 이 C++ idiom 숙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빨리 드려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은 여기 여러분들 영어 배울 때도 숙어라는 표현을 배우잖아요. 숙어 배우잖아요. 여기 C++ 뿐만 아니라 다양한 언어들 있잖아요. Computer Programming Language에마다 그 idiom이 따로 다 있어요. 그 중에 오늘 알아볼 거는 이 유명한 이 RAII라는 이거인가? Resource Acquisition is Initialization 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거예요. 사실 뭐 이거 용어보다는 이런 거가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떤 함수를 여러분들이 작성을 했고 이렇게 호출을 했어요. 이게 코드가 작을 때는 별로 문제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버퍼를 하나 만들어서 뭐 118바이트짜리 뭔가 버퍼를 만들었다고 해볼까요? 그리고 여기다가 뭐 어떤 값들을 넣고 여기 조작을 해볼 수 있잖아요. 어떤 작업을 해요. 여기 뭔가 작업을 하고 마지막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기서 dynamic allocation 했으니까 다 사용하고 나면 지워주는 걸 배우잖아요. <clears throat> 이런 경우에는 코드가 너무 짧아서 이거 실수할 리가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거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프로세스가 없다라고 치면 이걸 누군가가 이렇게 했으면 저 메모리가 heap 메모리에 계속 남아 있어요. 물론 이제 프로세서가 죽으면 사라지지만 계속 heap 메모리에 남아 있습니다. 이건 메모리 leak이라고 하죠.
메모리가 새고 있다. 그럼 이제 안 새게 하려면 이렇게 delete를 해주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어요. 뭐 어떤 로직 이렇게 작성을 해보죠. 그러면 이제 0으로 뭔가를 숫자를 나누려고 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실행이 안 되겠죠. 아니면 오류가 났어요. 오류가 나서 뭔가 뭐 0이다. 여러분들이 어떤 작업을 했어요. 뭔가 작업을 하고 이게 0이면 이렇게 early exit 한 거죠. 중간에 early exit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메모리 해제가 안 되겠죠. 안 되니까 어? 그러면 해지를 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이렇게 해도 사실 문제는 없어요. 그런데 그럼 이제 1일 때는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도 early exit 했어요. 여기도 또 해줘야겠죠? 이거 안 해주면은 메모리 해제가 안 될 거니까. 그렇죠? 또 result가 2일 때는 또 early exit를 했어요. 했는데 여기서도 또 지워주는 걸 해줘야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게 지금 화면이 이렇게 조금씩 넘어가기 시작하면 중간에 아니면 exception 생길 수 있죠. C++ 뭐 이렇게 예외 처리하면 exception 생기면 이 해지하는 코드가 실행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거를 어떻게 이제 좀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한 거죠. 우리보다 뭐 아무튼 그래서 그 standard에 unique ptr라는 게 있어요. 이걸 쓰면 돼요. 그런데 없다고 생각하죠. 그냥 저는 사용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저거 이 사용하는 거 그냥 찾아서 RAII 하고 unique ptr 하면 그냥 나와요. 근데 이제 없다라고 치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아, 이거를 좀 깔끔하게 할 수 없을까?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이건 컴파일은 돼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컴파일은 될 거거든요. 컴파일 해봅시다. 컴파일 했죠. 자, 이제 <clears throat> 이 RAII, 그러니까 unique power를 만들어 보자 이거예요. 우리가 만들어 보자. 네, 이거를 이렇게 해볼까요? 그 여러분들 클래스에는 생성자, 소멸자가 호출이 되잖아요. 그리고 어떤 여기서 이 객체를 뭔가 만들었어요. unique power하고 object. 그럼 이게 지금 local 이 stack frame이 생기고 얘가 이제 함수의 범위를 넘어가면 이 클래스 unique power에 소멸자가 호출이 되겠죠. 소멸자가 뭐냐면 이거잖아요. 이 소멸자가 이제 호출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아이디어를 쓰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 여기에 P라는 걸 받고요. 포인터라고 할까요? 이렇게 하면 이 소멸자를 이런 식으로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object가 버퍼 이게 넘겨지고 ptr에 저장이 되잖아요. 그리고 얘가 소멸될 때 delete를 호출해 주는 거예요. 그럼 얘의 버퍼를 object에다가 넘기고 이 클래스 unique power가 사라질 때 이 scope를 넘겼을 때 이 함수의 scope 넘기면 소멸자가 호출될 거고 그리고 이제 delete가 실행이 됨으로써 이 캐릭터 버퍼가 delete 되겠죠. 이게 unique power예요. 하는 일이 결국 이게 RAII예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하기보다는 보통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실제 std는 이런 식으로 넘겨요.
네. 물론 중간에 이제 template으로 돼 있으니까 중간에 뭐 이 캐릭터 스타 뭐 이런 식으로 해주긴 하는데, 일단은 아이고, 너무 많이 쳤네. 버퍼였고 new하고 축축축축. 실제로 이게 호출되는지 볼까요? 프린트 찍어볼까요? 컴파일 해보면 <clears throat> 컴파일 됐죠? 아, syntax error가 25번에 있네. 25번에 아, 오케이. 컴파일 됐고요. 이제 실행을 해보면, 자, unique ptr의 이 소멸자가 호출되면서 아까 delete ptr가 예, 호출되면서 이제 지워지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early exit로 나갔는지 이걸로 되는지 모르잖아요, 지금. 자, 그러면 이게 0 케이스라고 해볼까요? 이건 1번 케이스, 이건 2번 케이스. 실행하면 1번 케이스 때 중간에 early exit 되고, 그래도 이제 가상 이제 소멸자가 호출되면서 메모리가 제대로 이제 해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RAII라는 거에 골자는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wrapping을 해서 이 어떻게 보면 이 클래스가 가진 C++에서 클래스가 가진 기본적인 속성이 있잖아요. 이죠. 소멸 생성되고 이제 소멸될 때 뭔가 호출된다. 이걸로 이런 식으로 감싸버리면 사실은 이것도 이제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럼 delete는 누가 해주냐면 unique ptr가 얘가 해주니까. 오케이? 네, 여기까지가 RAII고, 실제로 여러분들 제가 실제로 보기도 했고, 이런 식으로 메모리를 생성한 다음에 RAII를 사용하지 않거나 중간에 이런 거를 하긴 했는데 놓친 경우, 놓쳐가지고 실제로 메모리 leak이 나는 경우가 실무에서도 꽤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거 뭐 한두 번 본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메모리 사용할 때는 꼭 이렇게 뭐 실수할 것 같다. 실제로 실수할 수 있잖아요. 이 코드가 길어지면. 그럴 때는 요 idiom을 사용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재밌는 내용으로 또 영상을 한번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